사랑하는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각자의 삶과 가정 위에 충만히 임하기를 먼저 간절히 기도합니다. 혹시 오늘 이 메시지를 듣기 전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지쳐있지는 않으셨습니까? 혹독한 시련의 무게에 짓눌려 홀로 눈물 짓고 있지는 않으셨습니까? 만약 지금 당신의 마음이 그렇다면 잠시 하던 일을 멈추고 이 음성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마음에 하나님의 따스한 위로로 다가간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더 많은 지친 영혼에게 이 은혜를 함께 나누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손길이 절망 속에 있는 누군가에게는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큰 힘과 용기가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 유독 더 힘들고 험난한 길을 걷게 되는지 궁금해 본 적 없으신가요? 버림받고 오해받고 주어진 소명의 무게에 짓눌려 주님, 왜 하필 저입니까? 라고 부르짖어 본 적은 없으신지요? 오늘 밤 저는 지친 영혼들, 상한 심령들, 그리고 그와 같은 질문을 품고 있는 모든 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만약 당신이 지금 지독한 외로움을 느끼고 있다면, 만약 인생이 당신의 모든 것을 송두리째 앗아간 것 같다면, 만약 가장 믿었던 이에게 배신당하고 거절당하여 산산조각 난 마음을 부여잡고 있다면 당신에게 전할 소식이 있습니다. 당신은 잊힌 존재가 아닙니다. 당신은 버림받은 존재가 아닙니다. 당신은 하나님께 선택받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선택받았다는 것은 때로는 혹독한 대가를 치러야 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역사가 그것을 증명하고 성경이 그것을 확증합니다. 가장 위대한 지도자들, 하나님께서 가장 귀하게 기름 부어 사용하신 영혼들은 모두 영광의 자리에 이르기 전에 반드시 불과 같은 시련의 터널을 통과해야만 했습니다. 요셉은 파라오의 궁전에 들어가기 전 친형제들의 손에 의해 차가운 구덩이에 던져졌습니다. 모세는 한민족을 이끌기 전 광야에서 40년이라는 긴 세월을 홀로 방황해야 했습니다. 다윗은 왕관을 쓰기 전 사나운 사자와 곰, 그리고 거인 골리앗과 맞서 싸워야 했습니다. 우리 주 예수님조차도 가장 높은 곳에 오르시기 전 사람들로부터 멸시받고 거절당하셨습니다. 선택받는다는 것은 부서지는 경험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것은 연단받고 준비되며 당신 자신보다 훨씬 더 위대한 일을 위해 강하게 훈련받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오늘 밤 저는 여러분이 귀로만 듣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영혼으로 이 메시지를 듣기를 원합니다. 만약 당신이 외로움 속을 걸어왔다면, 만약 당신의 마음이 회복 불가능할 정도로 깨어졌다면 하나님께서 당신을 벌하시는 것이 아님을 아셔야 합니다. 그분은 지금 당신을 준비시키고 계십니다. 당신의 고통은 결코 무의미하지 않습니다. 당신의 몸부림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이 메시지가 끝날 때쯤 저는 당신이 왜 선택받은 자들이 고통받는지, 그리고 왜 그들의 고통이 저주가 아니라 위대한 부르심의 증거인지를 깨닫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친구 여러분, 선택받음은 단순히 얻어지는 칭호가 아닙니다. 그것은 때로 무거운 짐이요, 하나님께서 더 위대한 일을 위해 부르신 자들의 어깨에 지워진 사명의 무게입니다. 그것은 마음속에서 결코 꺼지지 않고 타오르는 불꽃이며 아무리 외면하고 싶어도 결코 무시할 수 없는 부르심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부르심, 그 거룩한 목적 때문에 선택받은 자들은 그토록 외로운 길을 걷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한 사람에게 손을 얹으실 때 그분은 단순히 임무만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분은 그 사람을 세상과 구별시키십니다. 무리 속에서 그를 건져내시고 평범함이 주는 안락함으로부터 그를 떼어놓으시며 극소수의 사람만이 이해할 수 있는 특별한 길 위에 그를 세우십니다. 이것이 바로 수많은 선택받은 자들이 외로움의 아픔을 느끼는 이유입니다. 그것은 그들이 잊혔기 때문이 아니라 특별한 목적을 위해 구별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쓸모없기 때문이 아니라 그들 스스로는 감히 상상조차 할 수 없는 훨씬 더 위대한 일을 위해 하나님께 친히 발탁되었기 때문입니다. 뜨거운 불 앞에서 쇠를 다루는 대장장이를 상상해 보십시오. 쇠는 스스로 자신의 모양을 만들 수 없습니다. 원하는 형태를 선택할 수도 없습니다. 쇠는 모양을 만들 수 있을 만큼 부드러워질 때까지 몇 번이고 불 속에 들어가야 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불의 시련이 끝났다고 생각하는 순간 거대한 망치가 인정사정없이 내려칩니다. 한 번, 또 한 번 쇠는 계속해서 두들겨 맞으며 단단해지고 정교하게 다듬어지며 마침내 하나의 명검으로 벼려집니다. 쇠가 강하고 유용하며 위대한 목적을 위해 구별된 무언가가 되려면 반드시 이 모든 고통의 과정을 견뎌내야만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 선택받은 사람들도 이와 같습니다. 우리에게 닥쳐오는 시련의 불은 우리를 파괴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우리를 정금같이 단련시키기 위함입니다. 내리치는 망치는 우리를 부수기 위함이 아닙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목적에 맞게 빚으시기 위함입니다. 다른 이들이 평범함 속에서 안락한 삶을 누릴 때 선택받은 자들은 이 불과 망치의 시련을 견뎌내야만 합니다. 그래서 외로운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부르심의 무게에 짓눌리는 듯한 고통을 느끼는 것입니다. 세상은 하나님의 거룩한 목적을 품고 걷는 자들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세상은 하늘로부터 온 사명으로 심장이 불타는 사람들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노아는 방주를 지을 동안 사람들에게 어리석은 자로 취급받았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친형제들의 손에 구덩이에 던져졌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구원하러 온 바로 그 사람들에게 조롱과 멸시를 당하셨습니다. 목적의 짐을 짊어진 사람들은 언제나 오해받기 마련입니다. 그들은 언제나 다른 이들이 가기를 거부하는 길을 걸을 것입니다. 그들은 항상 다른 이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고 다른 이들이 듣지 못하는 것을 들으며 다른 이들이 느끼지 못하는 것을 느낄 것입니다. 그리고 친구 여러분, 그것이 바로 외로운 자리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그런 외로움을 느껴본 적이 있으신가요? 당신이 품은 비전을 누군가에게 설명하려 했지만 상대방은 마치 당신이 외계어를 하는 것처럼 쳐다보지는 않았나요? 당신의 내면에 타오르는 불꽃, 그 부르심과 사명을 느꼈지만 주변의 누구도 그것을 이해하지 못한다는 사실에 절망한 적은 없으신가요? 그것이 바로 선택받은 자의 짐이며 하나님께 부름받은 자의 무게입니다. 하지만 오늘 밤 저는 여러분이 알기를 원합니다. 당신은 그 외로움 속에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은 그 부서짐 속에서 잊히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당신을 구별하고 계십니다. 사탄은 당신의 외로움이 하나님의 징벌이라고 믿게 만들고 싶어 합니다. 사람들이 당신을 떠나고 문들이 닫히고 길이 험난해졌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등을 돌리셨다고 생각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그것은 지옥의 가장 깊은 곳에서부터 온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당신의 외로움은 징벌이 아니라 준비의 과정입니다. 당신의 고립은 거절이 아니라 연단의 과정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삶에서 불필요한 것들, 당신을 약하게 만드는 세상적인 위안과 목발들을 제거하고 계십니다.
마침내 당신이 그 부르심을 향해 걸어나갈 때가 되었을 때 온전히 준비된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말입니다. 아브라함이 수많은 민족의 아버지가 되기 전에 고향을 떠나야 했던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백성을 자유로 이끌기 전에 광야로 도망쳐야 했던 이유가 이것입니다. 다윗이 왕좌에 앉기 전에 수년간 동굴에 숨어 지내야 했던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40일 동안 광야에서 시험받으셔야 했습니다. 외로움은 구별됨의 대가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선택한 자들을 광야에 영원히 버려두지 않으십니다. 시련의 불은 끝이 있고 연단의 망치질도 영원히 계속되지 않습니다. 연단이 끝나고 선택받은 자들이 마침내 부르심의 목적 안으로 들어서는 날이 반드시 옵니다. 외로웠던 자가 지도자가 되고 상처 입었던 자가 치유자가 되며 잊혔던 자가 세상을 바꾸는데 쓰임받는 그날이 옵니다. 그러니 오늘 밤 그 외로운 자리에 앉아 있다면, 당신 안에 있는 불을 아무도 이해해주지 않는다고 느낀다면 이것 하나만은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그분은 당신을 떠나지도 잊지도 않으셨습니다. 당신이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위대한 일을 위해 당신을 빚고 만들고 준비하고 계십니다. 굳게 버티십시오, 친구 여러분. 외로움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부서짐의 고통은 결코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은 선택받았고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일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부르시고 그 인생에 손을 얹으시는 것은 영광스러운 일이지만 동시에 큰 대가를 치르는 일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선택받는다는 것은 남과 다르다는 것을 의미하고 남과 다르다는 것은 오해받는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거절당하는 경험은 선택받은 자들에게 그저 일어나는 사건이 아니라 그들의 삶에 새겨지는 하나의 표식과도 같습니다. 요셉의 삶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위대한 비전과 꿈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가 그 꿈을 나누는 순간 그를 가장 사랑하고 지지해줘야 할 친형제들이 그에게 등을 돌렸습니다. 그들은 요셉의 화려한 옷을 벗기고 구덩이에 던져 노예로 팔아버렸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들은 하나님께서 요셉 안에 심어두신 것을 이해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의 삶에 임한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을 질투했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당신과 함께 걸을 것이라 믿었던 바로 그 사람들이 당신을 대적하는 자가 되기도 합니다. 당신이 사랑하고 신뢰했던 사람들이 당신을 버리는 장본인이 되기도 합니다. 예수님 자신도 거절당하는 경험에 낯선 분이 아니셨습니다. 성경은 그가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다고 기록합니다. 메시아를 기다려왔던 바로 그 백성이 그를 알아봤어야 할 사람들이 그를 부인하고 조롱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그들의 기대에 부합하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지닌 진리의 빛이 그들이 감당하기에는 너무나 강렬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당신이 하나님의 부르심 안에서 그분의 진리를 품고 걸어갈 때 당신도 똑같은 거절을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당신이 틀렸기 때문이 아니라 세상이 당신 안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당신은 이미 이런 경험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믿음으로 발을 내디뎠지만 주변의 냉담한 반응에 상처받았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사람에게서 오는 그 어떤 거절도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막을 수 없습니다. 요셉을 다시 생각해 보십시오. 거절당하고 배신당하고 노예로 팔리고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의 인생은 끝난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의 꿈은 산산조각 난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직 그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람이 악으로 행하려 했던 것을 하나님은 선으로 바꾸셨습니다. 저주처럼 보였던 모든 사건들이 오히려 그를 위대함으로 이끄는 발판이 되었습니다. 마침내 그가 자신을 팔아넘겼던 형들 앞에 섰을 때 그는 복수하지 않았습니다. 쓴 마음을 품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단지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이것이 바로 선택받은 자의 능력입니다. 거절이 찾아오고 사람들이 등을 돌리고 모든 것을 잃은 것처럼 보일 때조차도 하나님은 여전히 모든 것을 통제하고 계십니다. 그분은 여전히 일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가장 깊은 고통과 배신, 가장 어두운 순간들까지도 사용하여 당신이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위대한 것을 이루실 것입니다.
그러니 거절당했다고 해서 포기하지 마십시오. 쓴뿌리가 당신의 마음에 자리 잡게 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삶을 향해 하나님께서 선포하신 말씀을 의심하지 마십시오. 당신을 넘어뜨리는 것처럼 보이는 바로 그것이 사실은 당신을 운명으로 이끌기 위해 세우는 과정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거절은 결코 하나님의 부르심보다 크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녀들을 준비시키는 과정은 종종 시련과 고통이라는 불을 통과하게 하십니다. 성경의 모든 위대한 인물들은 하나님께 크게 쓰임 받기 전에 먼저 역경을 견뎌내야 했습니다. 그들은 고통과 씨름하며 하나님께서 자신을 잊으신 것 같은 시간을 걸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을 빚고 다듬고 그분의 부르심의 무게를 감당할 수 있는 그릇으로 연단하고 계셨습니다. 모세는 이집트의 왕자였지만 하나님은 교만한 왕자를 사용하실 수 없었습니다. 그를 낮추시고 겸손하게 만드시기 위해 40년의 광야 생활을 허락하셨습니다. 다윗은 어린 목동 시절의 왕으로 기름 부음 받았지만 왕관을 쓰기까지 수년간 목숨을 위협받으며 쫓겨 다녀야 했습니다. 왜일까요? 하나님은 그에게 단순히 왕좌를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아는 왕으로 만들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동굴 속에서의 처절한 경험을 통해 훗날 궁전에서 필요할 지혜와 겸손을 가르치고 계셨습니다. 만약 당신이 지금 그 시련의 불 가운데 있다면, 보이지 않는 싸움으로 인해 지쳐 있다면, 왜 나에게 이런 폭풍우가 닥치는지 하나님께 묻고 있다면, 친구 여러분, 이 시련은 당신을 파괴하기 위함이 아니라 준비시키기 위함입니다. 당신을 부수고 있는 바로 그것이 사실은 당신을 더 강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당신의 가장 큰 시련이 사실은 당신의 가장 큰 승리를 위한 발판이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원수가 악으로 계획한 것을 선으로 바꾸시는 분입니다. 그분은 우리 삶에 깨진 조각들을 가져다가 우리가 상상할 수 없었던 위대한 것을 만드십니다. 우리를 삼키려던 불을 사용하여 우리를 정결하게 하시고 그분의 능력을 담을 거룩한 그릇으로 빚으십니다. 그러니 불 가운데를 걸을 때 낙심하지 마십시오. 부서지고 있다고 느낄 때 포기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고통은 헛되지 않습니다. 당신의 눈물은 무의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직 당신이 볼 수 없는 무언가를 당신 안에서 이루고 계십니다.
그리고 마침내 때가 되어 당신이 부르심의 충만함 속으로 들어설 때 당신은 이 시련의 계절을 돌아보며 불이 저주가 아니라 축복이었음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 불이 당신을 당신이 되어야만 했던 바로 그 사람으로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선택받은 자의 여정이 주는 무게를 우리는 이해해야 합니다. 당신이 겪은 모든 눈물, 모든 상심, 모든 외로운 밤은 모두 어딘가로 당신을 이끌고 있었습니다. 선택받은 자의 길은 단순히 인내하는 것이 아니라 목적을 향해 나아가는 것입니다. 당신이 그토록 힘든 길을 걸어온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원수는 당신이 무엇을 품고 있는지 알기 때문입니다. 만약 당신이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에 두신 기름 부으심 안으로 온전히 들어서기만 한다면 그의 계획이 흔들릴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일어서면 묶임이 끊어지고 당신이 굳게 서면 견고한 진이 무너지며 당신이 입을 열면 갇힌 자들이 자유케 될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당신을 지치게 만들고 당신은 부족하고 너무나 부서졌다고 속삭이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거짓말쟁이입니다. 그가 당신을 부수기 위해 사용하는 바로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세우기 위해 사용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당신은 수년간 왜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지 의아해했을지 모릅니다. 왜 돌파구가 열리지 않는지 하나님과 씨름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제 들으십시오. 당신은 잊히지 않았습니다. 버려지지도 않았습니다. 기다림 속에서 낭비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준비시켜 오셨습니다. 모든 전투, 모든 짐, 모든 부서짐의 순간들이 앞으로 다가올 일을 위해 당신을 필요한 모습으로 빚어왔습니다. 당신의 이야기는 당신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간증은 당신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당신이 견뎌낸 것 때문에 변화될 삶들이 있고, 당신의 여정 때문에 희망을 찾을 사람들이 있으며, 당신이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유를 얻을 영혼들이 있습니다. 이제 선택은 당신의 몫입니다. 당신이 겪어온 모든 것을 고통과 상실로 볼 수도 있고, 혹은 준비와 연단, 빚어짐의 과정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모든 부서짐의 순간이 사실은 당신 안에 무언가를 세우고 있었고, 모든 외로운 계절이 당신을 하나님의 심장 가까이로 이끌고 있었으며, 모든 역경이 앞으로의 전투를 위해 당신을 훈련시키고 있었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다면, 당신은 의심과 두려움을 떨쳐버리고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예비하신 것 안으로 담대히 들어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친구 여러분, 당신은 결코 부서진 채로 머물도록 창조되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패배 속에서 살도록 지음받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부족하다는 거짓말을 믿도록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선택받았습니다. 당신은 부름받았습니다. 당신은 구별되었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걸어온 모든 것은 바로 이 순간으로 당신을 이끌었습니다. 그러니 일어나십시오. 당신의 목적 안으로 걸어 들어가십시오. 당신의 부르심의 충만함 속에서 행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당신을 파괴하려 했던 모든 것을 가져다가 당신을 운명으로 쏘아 올리는 바로 그것으로 바꾸시는 것을 지켜보십시오. 여러분의 모든 길에 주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이 함께하기를, 그리하여 마침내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칭찬받는 그날을 맞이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